AB 드라마
우리 학 우리 우리 학교 생활.
2편 시작합니다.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괜찮다니까. 왜 그래?
나 방금
야, 종소리 울리는 거 들은 거 같은데.
아, 빨리 뛰어!
띵동댕동. 에이쿠, 너네들 왜 서 있니?
잘못했니 뭐?
아니, 우리 얘기하고 있었어요, 저희. 아, 그래. 앉으렴, 빨리.
그래.
아, 여러분. A와 B를 배웠으니까 C와 D를 배울게요.
네.
자, C가 어쩌고, C가 어쩌고 저쩌고 했답니다. 그래서 D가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요. C는 화나서 어쩌고 저쩌고 했답니다.
띵동댕동.
어, 끝! 점심 먹으세요.
네.
야, 우리 사실 같이 먹자. 우리 반에 세, 세, 세 명밖에 없으니까.
학교에 세 명밖에 없는 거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학교, 엄마.
진짜 죄송해요.
비켜주세요. 됐다.
야, 우리 학교에 셋밖에 없잖아.
어, 맞아. 아, 이 학교가 좀 안 나가는 학교래. 그래서 우리 셋밖에 없어. 더 좋아.
죄송합니다.
야. 야, 우리 인디언 밥에서 진 사람 꿀밤 할래?
뭔 소리야, 인디언밥 해가지고 꿀밥 먹는다니.
아쿠, 미안해. 잘못 말했네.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 꿀밤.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보.
아, 죄송합니다. 다, 다시 하겠습니다.
가.
가위바위보. 야, 너네 둘이 졌다. 아니, 너네 둘이 졌다. 비겼으니까 둘이 해. 가위바위보. 안 돼.
아, 벨리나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해, 벨리나.
야, 꿀밤 시작한다.
음.
됐지? 아, 아. 이런, 이럴 수가. 응.
아파.
전학생이라서 살살 때린 거다.
에?
아, 그거 미안해. 잘못 말했네요. 야, 너, 넌 조금이라도 1%라도 우정이 있어서 봐준 거다. 알겠냐? 알겠어. 자, 얘들아.
지금 아린이의 생각. 그럼 나는 우정 1%도 되지 않는다는 건가?
그리고 너는 오늘 하루만 전학생이니까 봐줄게. 오늘 하루만. 자, 예.
앞날이 걱정된다.
띵동, 땡동. 자, 여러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희 오늘은 뭐 배웠죠?
오늘은 A와 B, A와 B, C와 D를 배웠으니까 수업, 수업은
아, 아, 어, 수학이란다. 1 더하기 1은 2란다. 자, 수업 끝! 띵동댕동. 얘들아, 집에 가렴.
네. 야, 근데 우리 이거 1학년, 1학년 수업 아닌가?
야, 우리 반 선생, 우리 반 선생님 제일 착한 거야. 다른 반 선생님은 9천 곱하기 2천을 해.
뭔 소리지?
9천 곱하기 2천을 해.
뭔 소리야?
아, 몰라. 가자.
나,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야, 벨리나.
어?
내가 떡볶이 사줄까?
응.
그래, 가자. 맞다, 우리 수업.
야, 너 학원 안 다녀?
응?
야, 나 학원 10분 남았어. 빨리 먹자. 아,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빨리 단장하고, 아쿠. 학원 갈게, 나. 안녕.
안녕. 집에 가야겠다.
아린이의 집.
엄마 다녀왔습니다.
음.
엄마 간식, 간식 주세요.
어, 알겠단다.
중1인데도 간식을 먹는다. 간식 맛있겠다.
이거.
와, 와플이다.
이거. 오늘은 엄마가 직접 만든 와플.
잘 먹겠습니다. 냠냠 짭짭. 와, 맛있다. 다 먹고 난 후. 응, 엄마 저 공부할게요.
아, 공부 빨리빨리 해. 너 오늘 수업한대.
네. 네?
아빠가 공짜로 어떤 선생님 데리고 왔다니까 오늘 수업 열심히 해야 돼.
네? 갑자기 웬, 갑자기 웬 수업?
어, 10분 뒤에 와. 10분 뒤에 온다니까.
과외 선생님인가? 아, 과외 선생님인가 보다.
띵동, 띵동, 띵동.
누구세요?
저 왔습니다.
아, 네, 들어오세요.
안녕. 니, 니가 아린이니?
네, 네.
나는 수학 선생님이야.
네.
요즘에 수학이 어렵다 그래서 수학을.
쉬운데.
그래?
너무 쉬운데.
그럼 국어를 배우자.
국어도 너무 쉬워요. 차라리 역사를 배웁시다.
그래, 역사를 배우자. 세, 세종대왕도 대박, 대, 대단했고, 응.
광개토대왕도 대단했고.
맞아. 잘했어. 오늘 수업 끝이야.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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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넌 다음에는 그걸 배우자. 그거 뭐냐? 아, 까먹었어. 미안해. 선생님이, 아니야.
영어.
선생님이 기억상실증이구나. 미안해.
영어.
안녕!
중국어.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 다음에는 한자 배워.
아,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어,
띵동, 띵동.
또 누구야?
띵동, 띵동, 띵동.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야, 나 벨린이야. 나 수업 끝나서 왔어.
어, 나랑 놀자. 나 심심했는데.
어, 나, 아, 나 근데 2차 수업 가야 되는데 지금이 7시니까 2시간 뒤에 가면 돼.
나 취미로 인형 모은다. 아, 진짜? 너 근데 서- 도대체 학원을 몇 개 다녀?
나왔어. 나 한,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개 넘게.
헐, 나는 과외 선생님밖에 안 했는데.
아이고. 과외 선생님?
응.
어, 나도, 나도 세, 아니, 나도, 나도 10시에는 과외 선생님이 오셔.
나 있잖아, 인형 모은. 나 있잖아, 취미로 있잖아, 뭐 모으는지 알아?
케이크.
케이크?
푸딩.
아니야.
어, 미니어처!
어, 보여줄, 보여줄게.
오늘 애들. 어, 알겠어. 알겠어.
보여줄게.
응.